안녕하세요, 전쓰트입니다. 오늘은 곡궁을 한번 먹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내볼 거는요, 이번에 마이가 공속이 상향을 먹었죠. 굉장히 지금 오랫동안 고인이었는데, 네, 그래서 일단 마이를 쓸 건데 시공간에 한번 섞어볼라 그래요. 육시공간에. 자르반 이성? 음, 안해. 시공간 일단 받아주고. 어우, 둘 다 붙었네. 음, 근데 템을 먹어야 돼서, 에이, 안 띄울래? <laughs> 돈이나 챙겨. 그냥 돈이 최고야. 일단 이 고연포 만들게요. 마이 줄 거니까 고연포. 와, 얘는 너무 단단하다 이거. 딱 일 원만. 아이고. 아니, 레오나 또 나왔네. 어? 이러면 잘 만들었나? 네, 요런 식으로 딱 선봉대까지 삼, 사, 오, 육. 일단 이기고 삼 원까지 떨구면 이제 십 원 이자 되거든요. 너무 말도 안 되나? <laughs> 되네요. <laughs> 실력. 여기서 이제 곡궁 하나 더 먹는 게 좋고. 아, 방템 초밥이네. 이러면 망토를 먹어서 수은각이나 보는 게. 네, 이왕이면 카사딘으로 먹을게요. 이거 마약도 받을 겸 써야겠다. 아, 여기 하나 있네. 아, 애들이 <laughs> 왜 육검사에 환장을 하지? 검사가 계속 겹치네 그냥 마이가. 일단 카사딘은 올릴만하다. 오케이, 이 등이네요. 네, 이겼다 얘는. 근데 오, 카사딘 미쳤고. 네, 딱 실명까지 해주고. 아, 근데 마이템을 좀 비에프 소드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이자 볼게요. 그렇지, 블리츠 이성. 아, 장막 제대로 맞네. 근데 뭐 약하다 얘는. 레벨 차이도 있고 집니다. 네, 크립전이라 졌죠. 오케이, 확인. 오, 마이가 나왔네. 게이드. 일단 연우나 넣어주고. 어? 오공 나왔네. 이러면 레오나를 팔고, 네, 오공이랑 블리츠도 써먹어야죠. 어, 이번 판은 좀 느낌이 있다. 자연빵으로 페어가 나온 거면. 네, 지금 마이를 모은 애가 없네요. 드디어 각 나왔다 진짜. 일단 구인수도 하나 만들고 싶고. 개 같은 거 진짜. 그러면 지팡이라도 먹어놓는 게, 아 진짜 <laughs> 오히려 좋아. 비에프 소드 먹으면 돼. 오케이, 그나마 좋아요. 와, 얘 풀피 일 등이야?
약해 보이는데 그냥 이성이 좀 있긴 한데 세 마리 있네. 아, 이거 이긴 것 같은데요? 어, 아닌가? 자야가 센데? 나이스 카사딘. 좋아요, 연승 끄는 거. 아까 얘한테 졌었는데 네, 이번엔 장막도 크게 안 맞았고 집니다. 아, 아까도 얘한테 크립전에 끊긴 것 같은데 진짜 내가 진짜 보내버린다. <laughs> 저 바나나같이 생긴 거. 일단 천상이나 받아주고. 아, 마이 이성 붙었어요. 이거 띄울까 말까? 근데 이거 띄워야 될 것 같아. 마이 삼성 찍으려면은. 네, 칠 렙에서 찍고 할 거라 한참 남았거든요. 모렐 하나 만들고 싶은데. 근데 구인수각을 보려면은 아니 좀 천상수호자 쪽이 많이 겹치는 것 같은데 지금. 근데 꼭 자야 쓰는 애들이 검사로 틀더라고. <laughs> 야, 이제 방심하면 안 돼요. 아까부터 계속 막 그러던데. 아니, 검사가 아니었는데 갑자기 육검사가 돼 있어. 개 같은 거. <laughs> 음, 카사딘. 아, 이거 어떻게 할까? 근데 얘도 띄울만해 솔직히. 아직 다섯 마리나 더 먹어야 되는데. 이거 서풍 하나 만들게요. 아, <laughs> 제이스 바꾸지 말걸. 음, 근데 뭐 이기겠다 얘는. 네, 완전 그냥 제 하위호환이죠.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다리우스는 안 나오냐? 지금 아직도 한 마리밖에 없네. 근데 어우, 일성인데도 그냥 바로 나오네 페어. <laughs> 오케이, 쉔 이성. 일단 그분은 뺄만하고, 네, 이렇게 사시공간으로 갈게요. 어휴, 아까 그 일 등 그 조합인데 이성이 되게 많아졌네 진짜. 근데 이성은 나도 많아. <laughs> 내가 더 많지 오히려. 네, 그냥 뭐 쉽게 이기네요. 일단 이겼죠 이거. 일단 그 죽검이나 구인수를 만들고 가자 여기서. 어우, 곡궁 케일. 아, 얘 불안한데 검사. 아, 여기도 지금 육검사 케일도 먹었잖아. 아, 나 진짜 <laughs> 왜 이렇게 육검사에 환장을 하지 애들이? 그 마이 한 번만 해보겠다는데 판마다 겹치네 진짜. 아, 얘 뭘 먹지? 그냥 장갑밖에 없네. 오케이, 오공이성 나쁘지 않아.
오케이, 다리우스. 아니, 다이성 붙었는데? 여기 이거 협나나랑 만날 것 같거든요? 계속 creep 전에 만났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뒤로 빼서. 아이 미친. <laughs> 아, 저 협나나 연승 끊어줄라 그랬는데 내가 이러면 나만 당한 거잖아, 개 같은 거. <laughs> 아, 괜히 막 손해본 느낌이네. 딜교. 다리우스 박제됐어. 아, 이거를 협나나를 팼어야 됐는데 까비. 제이스 그만 나오세요. <laughs> 안 쓸 수도 있는데 계속 나오네. 아니 여기 마이 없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마이가? 여기도 마이 없고 나밖에 없는데.
시간대는 여기까지다.
이러면 템을 어떻게 갈까? 일단 주검은 갈 거고. 오케이, 이즈리얼. 이러면 케이틀린을 빼고 일단 주검을 하나 만들게요. 다리우스 넣어주고 정손은 좀 밋밋하니까 네, 그냥 복원으로 만들고 나중에 백 가를게요. 덤불조끼도 뭐 나름 근본템이지 마이는. 어우, 지금 굉장히 세요. 근데 슬슬 이제 유통기한도 빠질 때 됐는데, 그래봐야 칠 렙 조합에 뭐 시너지도 그저 그래서 이거 이제 덱파워 딸릴 텐데. 그렇지, 여섯 마리. 이제 슬슬 얘랑 만날 텐데. 뒤로 더 빼자 그냥. 아이고, 마법사 조합이네요. 근데 지금 앞라인도 서풍 뜨고 그냥 바로 뒷라인까지 프리패스라 집니다. 뭐야. <laughs> 이상하게 세네. 이렐리아. 오케이. 오, 만났다. 육검사. 지금 아직은 그 마이가 없는데 언제 또 뭘지 모르거든요. 어차피 육검사 하려면. 그러니까 좀 보내버려야겠다 지금. 어? 네, 슬슬 지금 덱파워 딸리죠 이제. 거학 나쁘지 않다. 아, 근데 구인수가 안 나왔네. 아이고, 거학 먹혔네. 이러면 정손을 먹을게요 그냥. 그래, 뭐 마이나 이렐리아나 아무한테나 줘도 되고. 아니 왜 얘가 붙냐? <laughs> 오케이, 확인. 카사딘 줄게요 일단. 아, 협나나 드디어 만났다. 지금 얘 연승 끊으려고 계속 뒤에 놨던 건데 어디 한번 너도 당해봐라. <laughs> 크립전의 연승. 네, 이겼죠.
어? 뭐야? 아이 뭐야? 와, 저 미포 풀업이야? <laughs> 아, 진짜 개짜증나네. <laughs> 오케이, 실컷 이거 봐라. 결국에 내가 이기면 되지. 그쵸? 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마이? 오케이, 하나만 더 먹고 그냥 니코 쓰자, 마이에. 나이스! 이렐리아도 네, 렙업 치고. 오케이, 드디어 붙었어요. 혼자 왔는데도. 그렇지, 마이. 다리우스 이제 빼고 주검이랑 고연포랑 워목은 일단 참을게요. 한번 초밥까지만 연운 주고. 오케이, 애쉬 딱 끌어오겠다. 오우, 데미지 괜찮아. 자, 스킬 키고. 어우, 미쳤는데? <laughs> 아닌가? 와. <laughs> 들어가시고요. 아이고, 까비. 자, 여기도 뭐 그냥 뒤에서 썰어주면, 네, 스킬 켰고요, 이제. 와. <laughs> 일 점 육이 이 정도 공속. 예, 트루뎀이 같이 들어가니까, 아유, 카이사 삼성이네. 일단 앞에 나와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카이사 띄워주고 딱 미포를 끌어주면은 네, 딴 애가 나오고요. <laughs> 와, 저 오공 녹는 거 봐. 아이고, 스턴 걸렸네. 근데 알아서 힐링을 또 하죠, 스킬이. 한 번 더 굴려주고. 와, <laughs> 이거지. 한 명 죽었네. 들어가시고요. 데캡을 먹을까? 지금 일 등이 사선봉대라서 네, 데캡으로 하면은 트루뎀도 늘어나죠. 그래, 데캡으로 먹자. 아유, 미안하네. <laughs> 약간 인성질 같이 됐는데. 수운도 좋아가지고 좀 고민하라고. 네, 일 등이 사선봉대라. 오우, 이렐리아 뜨겠는데? 삼성? 아마 얘랑 만날 건데 이번엔. 네, 만났죠. 이길 수 있지 이제. 오케이, 스킬 켰고. 와, <laughs> 사선봉대도 그냥 녹죠? 트루뎀이 삼백이십씩 바뀌니까 드디어 이겼네, 협나나. <laughs> 오케이, 이제 시작이야. 아유, 저기 삼성 띄웠네. 그럼 끌어오지 뭐. <laughs> 옮겨주고. 오케이, 조이 끌어오고. 마이가 이제 썰겠죠? 아, 아니 조이를 안 때리네? 타겟팅 바꿀 줄 알았는데. 와, 근데 피 차는 거 봐. <laughs> 뽀삐 그냥 녹여버리고.
음, 안 죽어. <laughs> 아, 개세다 진짜. 어? 잠입자? 이 이렐리아 주면 되겠는데? 피바락이 뭐 별로고. 와, <laughs> 육마법사에 데캡을 주네. <laughs> 레벨업 해주고. 오케이, 나왔다 쓰레쉬. 자, 조합은 끝났어요 이제. 서풍이랑 잠입자 여기랑 만나겠지? 미포를 끌어오고. 아유, 마법사네. 정소는 이렐리아 줄게요. 자, 잠렐리아 조이 물어주고. 오케이, 마이 안 죽어요 어차피. 이렐리아 딱 하나만 나오면 된다. 와, 그냥 압도적으로 <laughs> 이겼는데? 들어가시고요. 와, 오, 넘었어. 그냥 쓰레쉬 주고. 아, 이게 안 나오네. 미포 끌어주고. 오케이, 미포. 아, 근데 장막 먹었네. 오케이, 끌어오고. 나이스. 와, 마이바. <laughs> 아니, 뭐 사선봉 되면 어쩔 건데. <laughs> 어차피 트루뎀인데. 아니, <laughs> 이러면 뭐 그냥 보내면 되지. 네, 블리츠는 안 끌리겠지만 그러면 미포만 남잖아. 음, 잠렐리아. <laughs> 아니, 끌어오기 전에 죽는 거 아니야? 아, 죽었네 이즈리얼. <laughs> 네, 바로 그냥 찔러서 커. <laughs> 너네 진짜 그 이긴다 그랬지. <laughs> 이게 바로 협나나의 최후거든. 어딜 가면 연승을 끊어 계속. 그것도 크립 전에. 어? 음, 이거는 도장이나 먹자. 네, 오공에 주면 될 것 같고. 아, 저 미포 먹었네. 이성 띄우게? <laughs> 음, 그래도 안 돼. 아니, 왜 안 나와 이렐리아? 아니, 한참 전에 띄운 건데 이게 하나가 안 나오네. 아, 나 이 배치 못 봤는데. 아, 오히려 좋아. 그냥 한번 지고 이렐리아를 찾자. 아, 미포 끌렸어요. 끝났네. <laughs> 와, 십구 퍼센트에 삼백이십 트루뎀. 네, 협나나 컷 들어가시고요. 와, 나 이 마이누코 한 번도 안 진 것 같은데 맞나? 자, 오늘은 상향을 먹은, 네, 삼성마일 해봤어요. 시공간에 죽검으로 물리들을 챙기고 데캡으로 트루뎀. 오케이, 확인. 유익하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은 편집 작업이 끝나는 대로 보통 낮 열두 시 언저리에 고정적으로 업로드 됩니다.